욥기 29장은 욥이 아 옛날이여 하고 탄식하며 자신이 가장 잘 나가고 행복했던 시절을 회상하는 내용입니다. 욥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좋겠다라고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등불이 자신을 비추어 어둠 속에서도 안전하게 걸어다녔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늘 친밀하게 함께 계셨으며 자녀들이 곁에 둘러싸고 있었다고 기억합니다. 심지어 축복이 얼마나 풍성했는지 솟대의 젖으로 발을 씻을 정도였고 메마른 바위에서도 올리브 기름 시내가 흘러나왔다고 자랑합니다. 반면 지금은 하나님이 자신을 떠나셨기 때문에 고난을 당한다고 욥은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으며 우리가 고난 중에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의 그런 사회적인 지위도 회상합니다. 과거에는 마을의 최고 장로로 성문에 앉아 모든 일을 관장하고 재판했으며 젊은이들은 그를 보고 비켰었고 노인들은 먼저 일어나 인사했습니다. 높은 관리와 귀족들조차 욥 앞에서는 입을 다물고 말을 삼갔습니다. 욥은 내가 의를 옷처럼 입었다라고 말하며 부르짖는 빈민과 고아를 건져주고 망하게 된 자들에게 복을 빌어주며 맹인의 눈과 저는 사람의 발이 되어 주었다라고 자랑합니다. 불의한 자의 턱뼈를 부술 만큼 공의로웠던 자신의 그런 행적을 늘어놓으면서 그는 자신이 뿌리 깊은 나무처럼 오래오래 장수하고 평안히 살다가 조용히 죽을 줄 알았다라고 탄식합니다. 사람들이 단비를 기다리듯 욥의 말을 기다렸고 욥은 그들의 길을 가르쳐주는 왕이자 위로자였던 것입니다. 욥이 스스로 나는 의롭다 할 만큼 그의 행위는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말씀처럼 율법의 행위로는 결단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는 없습니다. 욥은 자신의 행위에 집중하느라 사실은 자신의 그 고통과 함께 아파하시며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나의 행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깊이 옳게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욥의 회상을 통해서 우리의 행위를 자랑하는 데서 벗어나 오직 말씀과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